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학벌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그 학벌이라는 거는 어, 사람들이 약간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논란이 될 수 있긴 하는데, 주로 이제 학생들이 저한테 이제 상담을 하는 내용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가 이제 그 학벌이 좋으면 좋은가에 대한 내용, 네, 두 번째가 만약에 학벌이 나는 학교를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바꿀 건가 하는 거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건 세 번째가 이제 그 학벌에 대한 환상을 깨는 거, 이거에 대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설명을 드릴 게 뭐냐면 학벌이 좋으면 좋은 건데, 사실은 이거는 이제 어, 현실적으로 좋으면 약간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자기 능력 이상으로 약간 포장이 되는 수가 있고, 어, 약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어, 물론 이제 그, 그 분야마다 다 다릅니다. 분야마다 달라갖고 학벌이 되게 중요한 데가 있고, 그러니까 어느 학교를 나왔는지 정말 중요한 데가 있고 그렇지 않은 데가 많은데, 근데 이제, 어, 중요한 데가 몇 군데가, 첫 번째가 어떤 데냐면 대학교수 뽑을 때, 대학교수 뽑을 때는 사실 학벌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느 학교를 나왔는지에 따라서 아예 그러니까 지원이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고, 꼭 이렇진 않지만 누가 명목적으로 해, 하진 않지만 어느 학교 출신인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가 많고, 특히 뭐 미국 유명 대학을 나왔다, 아니면 되게 영국이나 이런 데 어느 대학을 나왔다고 하면, 어, 임용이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어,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대학교수 뽑을 때는 약간 그런 게 있고, 다만 요새는 이제 그 능-, 논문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기 때문에 아주 예전처럼 그러진 않지만, 어, 그런 게 사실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가 컨설팅 펌입니다. 컨설팅 펌. 컨설팅 펌도 지금이야 컨설팅 펌도 학생들이 많이 아, 지원을 안 하는데, 아주 예전에는 이제 컨설팅 펌을 가면 아예 대놓고 학교가 좋은 학교, 뭐 엠아이티나 뭐 이런 데 나온 사람들, 그다음에 되게 좋은 학교를 나온 사람들을 아예 뽑았습니다. 왜냐면 이제 컨설팅 할 때는 좀 좋은 학교를 나온 사람들을 뽑아야 이 컨설팅에 신뢰감을 줄 수 있다라는 걸 했기 때문에, 특히 비싼 돈을 받는 데는 우리가 이렇게 훌륭한 인재를 영입했다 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했던 경향이 있었고요. 근데 사실 로펌도 그런 게 경향이 사실 있습니다. 로펌도, 대형 로펌도, 어, 좀 좋은 학교를 나와서 남들이 아, 유명한, 남들이 아는 이런 학교를 나와야, 어, 뽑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예전에, 아주 예전에 어떤 게 있었냐면, 어, 진짜 몇십 년 전에, 어, 김앤장에서 사람 뽑을 때 거기는 이제 주로 서울법대 나오신 분들이 다 변호사를 하시고, 그것도 이제 그냥 서울대 법대가 아니라 뭐 사직수석, 뭐 연수원 수석, 뭐 전국 뭐 대학 수능, 그 학력고사수석 이런 분들이 주로 오는 데인데, 근데 그때 그, 그때 김영무 박사님께서 아, 고대 법대에 나온 사람을 뽑으려고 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 년차, 삼 년차, 지금으로 치면 말이 안 되는 얘기지만 이 년차, 삼 년차 변호사들이 그 저, 저 사람 뽑으면 차라리 내가 나가버리겠다 하는 이런 일이 옛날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건 지금이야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로펌도, 어, 학교를 많이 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설명을 드린 건 뭐냐면, 사실 학교가 좋으면 자기 능력 이상으로, 어, 이렇게 사람들이 좋게 봐준 경향이 사실 있습니다. 그야 어쩔 수가 없고 사람들이 인식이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요. 그럼 두 번째는 그런 말가 만약에 학, 지금 다니는 학교에 만족을 못하겠다. 그럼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제 학생들이 사실 상담을 진짜 많이 옵니다. 상담을 너무 많이 와, 와서 제가 이메일로 답변한 건 이메일로 하고, 실질적으로 만나서, 어, 이렇게 상담을 해주는 경우도 많은데, 왜 만나서 하냐면 사실 저한테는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학생 입장에서는 인생이 바뀌는 이런 일이라 가지고 주로 그 우리가 백종원 씨의 뭐 골목식당 뭐 이런 거에서 컨설팅 하는 것처럼 제가 보면 학생들한테 그 사적인 내용을 많이 물어봅니다. 뭐 여러 가지 뭐 개인적인 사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곤란한 여러 가지 물어보고 그 학생한테 제일 최적의 솔루션을 제가 많이 상담을 많이 해주는데, 근데 이제 어, 방법 중 여러 가지가 많은데 뭐 수능을 다시 보는 경우도 있고 편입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독학사 하는, 하는 식도 있고 다 달라집니다. 근데 학생들이 워낙 그 다 가진 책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서울시내 중위권에 있는 학교 대학생 같으면 연대나 뭐 고대 편입을 하고 싶다 하는 학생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연대 학생인데 뭐 서울대 다시 갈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각각 사, 사, 처지가 다 달라지는데 어, 저는 이제 제, 제일 많이 하는 건 뭐냐면 수능을 다시 봐라 하는 얘기를 제일 많이 합니다. 근데 여기 문제가 뭐냐면 어, 수능을 다시 보는 경우가 그 수시를 만약에 수시로 대학 가는 학생들은 수능을 잘 못 봅니다. 왜냐면 수시, 그 정시 공부 협력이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이제 수능은 나이가 너무 많아지면 삼수 나이까지는 상관없는데 사수나 오수 나이가 되면 이거는 약간 곤란한 지경이 이르기 때문에 사실 그때는 또 이제 그 잘 추천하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편입인데, 편입도 약간 달라지는 경우가 어, 원래 학교에서 되게 잘하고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인데 원래 학교에서 거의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 오를 학점을 받았는데 편입을 해서 갔더니 거기서는 오히려 학점 이 점대가 나와버려갖고 오히려 안 가는 못하는 이런 수도 있고, 또 어떤 학생은 또 이제 편입 준비를 이 년, 삼 년 해버리니까 거의 그것도 성공한 게 아니라 실패했기 때문에 날리는 수도 있고, 수많은 사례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마다 다 달라진 경우 있고, 또 어떤 학생은 이제 독학사를 할까 하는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학점은행제 이런 하는 수도 다 있기 때문에 다 다릅니다. 다 달라서 제가 어떻게 지금 뭐 너는 뭐래라 이렇게 딱 할 수는 없는데, 제가 이제 꼭 강조하는 건 뭐냐면 사람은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꼭 plan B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편입 준비를 한다고 학점을 소홀히 하면 안 되고, 내가 뭐 수능 준비한다고 학점을 소홀히 하면 안 되고, 뭔가 그 로스쿨 진학을 위해서 뭐 하더라도 뭔가 하나는 이렇게 대안을 마련해 놓고 해야지, 내가 만약에 그 대안을 마련해 놓고 하나에만 그 올인을 했다가 그게 안 되는 순간 되게 인생이 꼬이는 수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상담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plan B를 꼭 만들어라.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꼭 대안을 하나 만들어 놓고 꼭 그걸 하라고 이제 하는 거고요. 세 번째가 이제 그 만약에 이제 그 학벌에 대한 그 환상을 깨는 건데, 이건 어떤 거냐면 보통 이제 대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정도만 돼도 그 학교에 대한 뭐 자부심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과잠도 입고 다니고 뭐 이런 거 하는데, 이게 나중에 보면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이게 사실 큰 의미가 사실 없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왜 이걸 설명을 드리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물어보는 게, 아, 로스쿨 가는 애들이 다 무슨 뭐 스카이 이런 애들만 가는 거 아니냐, 뽑을 때부터 그렇게 안 뽑냐 하는데, 사실은 이게 그 사람들도 가서 다 열심히 한 사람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느 학교든지 가면 거기서 다시 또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나와줍니다. 예를 들어서 그 서울대를 갔다고 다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서울대를 가도 거기서 또 학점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서울대에서 학점 되게 못 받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그렇게 서울대 학점 못 받으면 나중에 로스쿨 못 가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서울대 갔다고 해도, 해도 다 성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이런 그 어느, 어느 걸 가든지 이 대 팔이라고 해갖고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 나눠지고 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로스쿨을 가도 거기서도 또 나눠지고 또 변호사가 돼도 또 나눠집니다. 그래서 한, 한번 내가 서울대 갔다고 해서 절대반지처럼 모든 일이 다 잘 풀리기가 절대 않습니다. 세상은 되게 현실은 냉혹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자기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딱 서울대 갔다 그래서 절대 반지처럼 야, 나 서울대 반지 가면 모든 일이 다 된다 라고 하면 참 좋겠지만, 아주 예전에 사법시험 합격 같은 경우가 절대 반지하고 비슷한 게 있었지만 지금은 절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끝까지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서울대 갔다고 해서 혹시 일 학년인데 뭐 자만한다거나 이럴 필요 없고, 내가 특히 뭐 특히 서울대 못 갔다고 해서 또 어, 실패했다고 그, 그런 생각 안 해도 되는 게, 어, 세상 일이라는 게 모르는 게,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상담을 주로 하면 고등학교는 어디 나온지도 물어보고 대학교 어디 나온지 많이 물어보지만 지역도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거 왜 설명드리냐면, 어느 학교에서 만약에 변호사가 되게 많이 배출됐다 그러면 그 학교에서는 그 학교 출신은 그 변호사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사건을 독점을 못 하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아무도 변호사가 못 된 어느 고등학교를 나왔다. 근데 거기서 만약에 변호사 됐으면 그 사람은 그 고등학교 사건은 거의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느 지역에서 변호사가 별로 없던 지역에서 자기가 그 출신이다 그러면 오히려 거기서는 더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그 기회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어느 하나 내가 그 학벌로 갖고 모든 일이 다 되는 게 아니고, 학벌은 일종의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그냥 기본 조건 중에 하나고, 그 이후에 더 열심히 자기가 해야지 이거 하나로 뭐, 아, 나는 성공했다는 게 아니고 이거 하나로 절대 해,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보통 학생들이 뭐 이렇게 그 쭈루루 뭐 대학교 서열 쭈루룩 해놓긴 하는데, 사실 그게 어, 그 약간은 뭐 그냥 기분은 좋을 수 있지만 전혀 그 나중에 보면 큰 의미가 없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대학교 이후 대학원 뭐 아니면 취직 그 이후에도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해야지 그거 하나로만 절대 되지 않기 때문에 학벌에 대해서 뭐 환상을 갖고서 야 나는 뭐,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가 못 가본 데에 대해서 환상을 되게 많이 갖습니다. 근데 막상 가보면 별게 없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못 가봤다고 해서 야 거기는 엄청나게 큰 게 있을 거고 뭐 거기 가면 무슨 이너서클이 있어갖고 뭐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이럴 거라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런 경우도 거의 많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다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되고 자기 스스로 노력과 발전에 의해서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셔서 어, 자기가 그 학벌 하나만 믿고 뭐 논다거나 그러시면 절대 안 되고 조금 더 더 열심히 하시고 내가 모자란 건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뭐냐면, 그 예전에 로마인지 스파르타인지 뭐 아들 셋이 전쟁에 나갔는데 첫째랑 둘째는 뭐 큰 칼을 주고 셋째는 짧은 칼을 줬다. 그럼, 그러면 왜 나는 짧은 칼을 주냐 그러면 어머니가 한 말이 한 발짝 더 나가서 싸라, 싸워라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뭐가 불리한 게 있으면 그냥 한 발짝 더 나가서 열심히 싸우면 됩니다. 물론 지금 칼이 약간 길면 키 길다고 너무 좋아할 것도 없고 더 나가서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점을 생각해서 하루하루 성실히 열심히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